사람을 조심해야 하는 명언 열 가지 꼭 들어보세요. 모두를 믿지 마라. 하지만 모두와 잘 지내라. 윌리엄 셰익스피어. 사람은 얼굴에 미소를 지을 수 있지만 마음은 다른 생각을 품을 수 있다. 마하트마 간디. 좋은 말로 다가오는 사람을 경계하라. 진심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드러난다. 라오쯔. 가장 친한 친구가 가장 큰 적으로 변할 수 있다. 발타사르 그라시안. 조용히 관찰하라. 말보다 행동이 진실을 말해준다. 벤자민 프랭클린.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수년이 걸리지만 잃는 데는 단 몇 초면 충분하다. 워렌 버핏. 비밀을 말하지 마라. 말하지 않은 비밀은 당신의 것이지만 말한 순간 세상의 것이 된다. 피타고라스. 겉으로 보이는 것에 속지 마라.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다. 알베르트 아인슈타인. 상대를 시험하지 말라. 대신 지켜봐라. 시간이 진실을 드러낸다. 아리스토텔레스. 친절하게 대하되 마음은 경계하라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. 마음비는 매일 명언을 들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